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로보스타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로보스타 금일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강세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로보스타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 제이엘투자그룹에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신호를 편리하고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증권 메신저인 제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자, 로보스타 최근에 좋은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강세를 보여주는 이유는 이제 공통적으로 이제 로봇주들이 좋은 흐름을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일단은 이제 우리나라 로봇은 무슨 노랑봉투법이나 파업 얘기들이 나오면서 로봇 이슈가 생긴 것도 있지만은 지금 이 중국에 있는 이 로봇 관련된 종목들이 엄청 강세입니다. 거의 매번 상한가를 갈 정도로 정말 강세를 이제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영향도 있고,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도 이제 마찬가지고요. 또 테슬라가 최근에 주가가 엄청 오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기네 주가의 80%는 로봇이 차지할 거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제 전기차 이슈로만 갔는데 이게 로봇 이슈로 이제 확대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로봇주는 이제 강세를 보여주는 건데 오늘 이런 소식이 나왔어요. LG전자가 테슬라 로봇의 공급망에 합류를 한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쪽에 합류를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예, 그런데 어쨌든 이런 썰이 터졌어요. 그래서 뉴스로 나온 것도 아니고 트위터, X, 예, 여기서 그냥 SNS상 이렇게 이제 퍼진 거예요. 예, 그러면서 요새 이제 로봇주들이 이제 강세인데 테슬라의 공급망으로 편입이 돼, 예, 그러면은 이제, 예, 엄청나게 오를 수 있는 거죠. 예, 그 중에서 로보스타가 많이 오르는 이유는 이 로보스타 같은 경우에는 LG 기업이에요. 보시면은 대주주가 LG전자입니다. 그러니까 LG전자가 로봇 쪽에 공급망에 편입이 되면은 어떻게든 로보스타에서 역할을 하겠죠. 그리고 오늘 로보티즈도 또 강세인데요. 로보티즈도 원래 LG전자가 2대 주주로 있죠. 그래서 이제 두 개가 동시에 이제 강세를 이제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강세를 이제 보여주고는 있는데, LG전자도 이제 괜찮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저게 이제 미확인 뉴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원래 이제 주가라는 거는 뭐 미확인 된 것도 반영하면서 이제 올라가는 거지만은 약간의 이제 불확실성은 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보통 이제 뭐 이런 경우에는 그 테슬라 CEO인 일론 머스크가 뭐 이렇게 살짝쿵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전에 이제 삼성전자가 올랐을 때도 그런 얘기들이 뉴스에 나온 다음에 직접 얘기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썰로 인해서 이제 강세를 이제 보여주는 건데, 이게 이제 거의 확실시 된다라면은 주가는 바로 상한가로 갈 수 있을 정도로 강세를 보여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로보스타는 뭐 덜 오른 그런 로봇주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시가총액이 4천억 언저리이기 때문에 요새 이제 많이 올라가는 애들은 대부분 1조 원이 넘거든요. 이제 그 이런 점을 고려를 했을 때에는 시가총액 면에서 봤을 때는 로보스타가 조금 부담은 이제 덜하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월봉으로 보시게 된다라면은 뭐 로봇주가 이슈가 있을 때마다 막 올라가고 막 빠지고 이런 모습을 이제 보여줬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가 이제 역사적 신고가 라인이거든요. 이제 45,000원, 이제 꼭대기 기준으로 하면 49,000원인데 지금 40,000원이 넘어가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여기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clears throat> 지금으로서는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모멘텀이 확실하다라면은 분명히 <clears throat> 신고가 부근을 터치를 하고 때에 따라서는 추가 상승이 나오면서 급등을 할 수도 있다. 그리고 49,000원을 넘어서서 50,000원에 안착이 된다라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시가총액이 막 5, 6천억씩 되거든요. 그러면은 대체적으로 이제 로봇주 이슈가 많았던 종목들 보게 되면은 시가총액을 1조 원 가까이 보이면서 이제 올라가는 케이스가 이제 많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그렇게 된다라면은 로보스타의 그 향후에 뭐 지금 국면에서도 뭐 2배 이상 오를 수도 있다. 뭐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 아까 전에 뉴스가 나왔던 게 좀 확실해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뉴스가 확실시 된다라면은 한번 기대를 해볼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로보스타 주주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70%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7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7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